안녕하세요. 6주 만에 딱딱해진 남자 육딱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성 호르몬을 높여주는 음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먼저 들어가기 전에 우리 두 가지만 기억하자. 첫째, 남성 호르몬 음식은 정력, 발기력을 높이는 건 아니다. 둘째, 남성 호르몬 음식은 단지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줄 뿐이다. 많은 아재들이 발기력을 키우려고 남성 호르몬 음식을 찾는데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이 두 가지는 머릿속에 박아놓고 내가 남성 호르몬 음식을 먹어야 하는지 아닌지 한번 생각해보자고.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자. 남성 호르몬 음식 첫째, 참, 고, 꽁. 비타민 D 결핍은 남성 호르몬에 매우 치명적인데, 비타민 D는 주로 햇빛을 통해서 흡수할 수 있는 영양소거든. 때문에 먹는 걸로 보충하기가 매우 어려워. 그나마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은 비타민 D를 식탁에서 보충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인 셈이지. 그래도 돼. 마트에서 파는 캔으로 먹을 수 있다는 점도 내가 참, 고, 꽁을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니까. 비타민 D의 하루 권장량이 400IU인데 참치캔 85g이 160IU 정도니까 캔 하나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의 40% 정도를 채울 수 있어. 즉 100%를 채우려면 하루에 참치캔 2개 반은 먹어줘야겠지. 남성 호르몬 음식 두 번째, 굴. 젊은 사람의 경우엔 억지로 굴을 먹지 않아도 좋아. 다만 중년부터는 조금씩 아연 흡수율이 떨어지는데, 극단적으로 아연 흡수율이 떨어지는 노인의 경우에는 아연 보충제를 먹였더니 남성 호르몬 점수가 2배가 되었다는 미국 웨인스테이트 의대의 논문도 존재하거든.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남성 호르몬을 위해서 굴을 먹어줘야 한다는 거지. 실제로 조개류는 대체적으로 아연이 풍부한 편이긴 한데 그 수치가 워낙 극단적이기 때문에 어떤 조개에 아연이 많은지 체크를 한번 해줘야 돼. 보면 키조개나 가리비가 대체 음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키조개는 상당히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리비가 굴을 대체할 수 있지 않나 싶다. 만약 굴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가리비를 사 먹길 바래. 식약처는 하루에 아연을 10mg 먹으라고 권장을 하긴 하거든. 근데 이건 말 그대로 아프지 않기 위한 최소 권장량이고, 남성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수준으로 아연을 섭취하려면 하루에 한 30mg은 섭취해줘야 돼. 이는 굴로 계산하면 12개 정도라는 점도 기억을 해주자. 뭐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지. 때문에 나도 당연히 따로 보조제로 아연을 섭취하고 있어. 세 번째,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은 남성 호르몬에 너무 중요해. 단백질이 부족하게 되면 근력량이 떨어지게 되고, 근력량이 떨어지게 되면 남성 호르몬이 줄어드는 구조거든. 때문에 단백질은 무슨 일이 있어도 보충을 해야 한다는 거지. 예를 들어 자기 체중이 70kg이라면 이걸 1.5배로 계산해서 105g 정도의 단백질은 섭취해줘야 남성 호르몬에 도움이 되는 수준의 섭취량이라고 할 수 있어. 다만 지나친 단백질은 신장에 무리를 주거든. 때문에 혹시 집안에 콩팥이 나쁜 가족이 있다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기 몸무게와 동일한 수준의 그램을 섭취해주는 융통성 정도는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다. 물론 아무리 고기를 많이 먹어도 하루에 105g을 섭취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거야. 그래서 나는 아침에 필수적으로 단백질 쉐이크를 한 잔씩 마실 걸 추천한다는 거지. 자, 오늘 소개한 세 가지의 음식을 매일 섭취하는 게 어렵다면 나처럼 보조제로 섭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 혹시 이런 비타민 D, 아연, 단백질 쉐이크가 필요하다면 내가 댓글로 달아놓은 링크를 통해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도록 하자. 오늘 영상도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